어디야? 옳지, 옳지. <laughs> 겁나 잘 뛰네. 안녕. 치료 멸치. 또 낑낑, 또 낑낑. 와, 개들 많다. 야, 조용히 놀아, 조용히 좀. 앉아. 조용히 좀 놀아, 조용히, 조용히. 시끄러워 죽겠어. 어? 야, 너도 쟤네처럼 좀 조용히 하고 놀아. 시끄러워 죽겠어. 와, 쟤 혼자 진짜 무지하게 뛰어댕기네, 진짜. 저희가 오늘 결혼 일 주년 기념일이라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근데 오늘은 식구가 하나 늘어가지고 이렇게 겁은 존나게 많은데 뛰놀기 좋아하는 <laughs> 푸들이랑 같이 갑니다. 강아지랑 같이 온천을 즐길 수 있는 펜션으로 어, 예약을 해서 일 박을 머물 거예요. 중간에 이제 가평 휴게소에 애견 놀이터가 있어서 들렸습니다. 잘 돼 있네요. 그리고 사람들도 엄청 많고. 지금 쟤 혼자 겁나 막 애들 다 조용한데 혼자 짖고 낑낑대고 아주 난리 났어. 막 애들 막 다 조금씩 조금씩 건드려 보면서. 응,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야. 쟤, 쟤, 이, 아유, 개판 됐네. 너 오늘 어차피 샤워하니까 씨, 맘대로 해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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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또 얼굴에 저거 다 묻은 거 봐. 이거 봐. <laughs> 앉아.
세족장도 있습니다.
너무 좋다.
카페에서 운영하는.
모르겠어. 여, 여기 서서도 먹을 수 있어.
그러게.
풀이.
아유, 진짜 낑낑이 새끼.
왜 그러는 걸까요?
도착, 도착. 우와. 키 받았어?
네, 저희는 해찬들 방입니다.
어디야?
차 갖고 오시면 요 집입니다. 요.
아, 차 가지고 가면 돼요?
아, 여기 들어가세요?
아,
어디야? 입구 저쪽 들어선가? 여긴가?
이거 아니야?
어.
차를 요 앞에 대면 되는구나.
그런가 봐.
오,
해찬들. 해찬들.
오,
오. 오, 여기 있다! 온천! 여기 있네!
와,
우와.
와.
우와.
<laughs>
저 이, 이 층에서 안 보이려나?
안 보일 것 같은데?
그때?
여기가 바베큐네.
열어볼까요? 아, 그러네. 짠. 오. 어, 나무 냄새.
예. 이 모래는 뭐야?
고양이를 위한 건가? 모르겠네.
어, 신기하네.
그러게.
주차를 공터가 있어요. 들어오시면 거기 주차해 놓은 다음에 소풍이라고 써 있는데 그 주차를 해놓고 관리실에 가서 배정 받아가지고 그쪽으로 차를 예, 대면 됩니다. 이 바로 앞에 댈 수 있어서 좋네요. 안녕.
안녕.
여기 밥 두시면 끝난대.
어, 끝났어, 그러면?
어, 끝났죠?
아, 그래?
라면, 네, 햇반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건 뭘까? 여기 나, 나무 저기 하는 건가? 아, 그거, 그건가 봐, 진짜로. 여기는 벽난로가 없잖아, 조그만 데라.
벽난로?
그거 대신에 여기서 이렇게 피우는 거 아니야?
근데 그을린 자국이 없어, 근데.
화장대가 아주 조그맣게 있고,
저 안에 패드, 배려 패드랑 수건 있어.
화장실. 음. 근데 여기가 엄청 높아서 막 그렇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진 않네. 여기가 좀 텅텅 비어가지고 위험하긴 하다.
어, 올라간다. 그래, 올라간다.
커리도 올라와?
어, 뒤로 올라가.
오, 와,
오. 허리야.
와, 여기, 우와, 뷰 죽이네.
허리 무서워. 괜찮아. 여기 내가 아까 문 열었던 데지.
음.
막 높, 높다기보다 여기가 없어가지고 되게 좀 위험해, 위험하다.
응, 밑에 바닥이 꺼져 있어서 내, 미끄러면 응.
에, 내, 내려갈 때가 뭔가 더 저기 한 것 같아. 이거 술 먹고 이제 자빠지면 이제 아작난다 이제.
그치. 발 빠지면 큰일 나지. 괜찮을까 모르겠어.
용 바베큐고
여기 패드 있어.
헤드. 응.
응. 어, 현관 쪽에 깔까? 밥그릇도 있고 귀여워.
응.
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르.
커리 뛰뛰 커리 뛰뛰 뛰뛰. 옳지 옳지. 신났어. 커리 커리 뛰뛰 뛰뛰. 우와. 커리야. 옳지 옳지. <laughs> 겁나 잘 뛰네. 응? <laughs> 알았어, 집 찾아가는 거 보라. 들어가자 들어가자. 옳지. 와, 여기가 족욕하는데요? 와, 연기 펄펄 씨. 오, 막 뜨겁진 않고 그냥 따뜻하다. 아우, 따뜻해. 야, 이 주문은 어딨어? 오, 와, 여기 봐. 여기 사우나 같이 생겼다. 게로인데 게로? 자기야, 게로 게로. 이거는 게로잖아, 게로.
그러네. 어, 그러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요. 버터크림 라떼 하나랑. 일단
와, 씨. 근데 추워?
막 춥진 않아.
야, 따뜻한데?
응. 힘 있는 데 있으면 괜찮아.
잘 넣어봐. 코리아.
따뜻해. 이게 차지도 않고 그냥 따뜻해.
응.
아, 개 따뜻해.
우와.
히히.
우리 잘 시원하네.
일본, 일본은 너무 뜨거웠어.
여기가 지금 이제 추워가지고 식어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야, 이 눈 오면 미치겠다.
겁나 춥지, 눈 오면.
존나, 존나 이쁠 것 같아.
왜? 우리 앉아.
말도 잘 들어. 자, 온천 입장해 보겠습니다. 와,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잠깐 들어가 있어. 어디야? 와이씨. 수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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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 수영할 줄 몰라요. 첨벙첨벙도 못해요. 얘, 얘 앞발 봐.
아, 빠르게 들이대는데? <laughs>
<laughs> 코리아 수영 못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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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앞을 좀 수그려야겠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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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어 한다 한다 한다. 어 한다 한다.
얼음, 얼음.
어, 벌 벌 벌.
어? 고양이? 와, 고양이 뒤에. 싸워. 미션 임파서블이야.
그러니까.
<laughs> 코리 수영.
소리수영.
진짜 웃기네.
그러니까. <laughs> 얘 눈빛이 너무 아련한다.
와, 와. 아, 좋다. 아, 이게 확실히 위는 시원하고 뜨끈하게 좋다고 이게.
음, 음. 코리아, 코리아 일로 와.
코리 얼었어.
코리 얼음.
코리 일로와.
일로 와.
일로와.
물을 왜 먹어?
일로와.
코리 일로 와.
그래도 이게 되게 얕을 줄 알았는데 허리 이렇게까지 오잖아. 이게 봐.
그렇네.
그지?
근데 지금 저기가 넘쳐나. 저 이게 이게 마지노선이야. 코리아 정신 차려. 코리아 얼음 땡! 땡! 땡이야.
이렇게 눈 쌓였다고 생각해봐. 너무 너무 좋지 않아?
좋지. 얼어 죽겠지. 코리나. 옳지, 옳지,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옳지, 옳지, 온다, 온다, 온다. 옳지.
코리 앉아. 앉아. <laughs> 코리 앉아. 못 앉아. 아이고 아이고, 뭐 저희가 또?
오, 앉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앉, 아이고, 앉아.
지금 앉았어.
앉아. 응.
앉았어. <laughs> 앉은 거야 이거는.
<laughs> 아니, 앉아.
<laughs> 앉은 거야.
어, 떴어, 떴어.
<laughs> 어, 어, 어.
앉으려고 다리 들으니까 떴어.
그래서 못 앉는 거야.
음.
코리 앉아. 옳지. <laughs> 앉고 싶은데 앉을 수가 없어.
물에 떠가지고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아이고. 어, 너무 춥겠다.
어, 여기 엄청 차가워.
어, 차갑다. 어, 코리 차가워. 일로 와.
와, 진짜 처음에는 엄청 뜨거웠는데 이 날씨가 추우니까 물이 금방 식어서 굉장히 딱 좋은 온도, 너무 좋습니다. 몸을 담그면 목까지도 다 들어와요. 최근에 일본 온천 여행을 갔다 왔는데 거기보다 이 느낌 자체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온천 물 자체는 일본이 더 매끈매끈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서 더 좋았는데 완전 야외를 못 갔거든요. 저희가 약간 실내에서 바깥이 보이는 정도? 예, 그 정도로만 갔어서 지금 이 겨울에 요 느낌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와, 너무 좋아. 그래서 이렇게 살짝 웃통을 벗고 있어도 약간 추운 느낌은 안 나요. 그냥 시원한 느낌. 코리 뽀뽀. 음. 근데 여기가 야외랑 느낌, 분위기 이런 건 다 좋은데 객실 상태도 막 엄청 깔끔하고 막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뭐 제 성격상은 용인이 될 정도 그냥. 그리고 다락 복층은 조금 더 쌀쌀합니다. 밑에는 온돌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위에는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는 라디에이터가 있더라고요. 그거 틀고 자면은 좀 따뜻하려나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라디에이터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일 층은 방에 이제 바닥이 따뜻한데 위는 차가워요. 그래도 뭐 있을 건 다 있어요. 전자레인지 있고 뭐 식기류 있고 수저 이런 거 다 있고. 아, 가능하면 저는 밤에도 또 한번 하고 싶은데, 예, 또 강원도다 보니까 별도 보일 것 같기도 하고, 내일은 근처에 또 해수욕장이 있어서 거기를 함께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계시면은 여기 한번 와보세요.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강아지는 만 오천 원이 추가됩니다. 한 마리당. 뿌이. 가자.
가자. 우리 코리 바다 보러 왔어요. 어. 코리야, 바다 보러 왔어요.
우와.
와, 바다다.
오, 죽인다.
와.
크, 파도 보소.
겨울 오면은 우리 둘이서
바닷가 바닷가.
No. 털의 발바닥.
허리 발바닥 귀여워.